안녕하세요. 25살의 유튜버 양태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왜 뷰티 유튜버냐고요? 오늘은 화장품 리뷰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laughs> 영상이 시작하기에 앞서서 무료로 협찬을 통해 제공을 받은 제품이지만 솔직한 저의 리뷰라는 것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따라오세요. 오늘 리뷰를 하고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퐁당 화장품의 버블 클렌저와 동키 세럼입니다. 일단은 퐁당 화장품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요, 협찬받은 거니까. 퐁당은 자연스러운 제품, 부드럽고 순한 제품을 추구하는 화장품이라고 해요. 그렇다고 무작정 자연적인 성분에만 집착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성분이 더 안전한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하네요. 얼마나 빠르게 흡수되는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등을 연구하는 브랜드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마음에 드네요. 저도 막 자연 성분이다, 천연 성분이다 하면서 그런 것들을 때려박은 화장품보다 이렇게 어떤 게 더 안전한지, 어떤 게 내 피부에 맞고 더 좋은 흡수력과 발림성을 보여주는지 등등을 더 따지고 화장품을 구매를 하거든요. 오케이, 이건 일단 합격! 일단은 이 버블 클렌저부터 살펴볼게요. 일단 제품 설명을 보면은 수분 보유력과 피부 장벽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아쿠아자일 성분이 들어있고 약산성을 띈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잘 모르니까 일단 패스! 자, 일단은 이 제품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버블 형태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얼굴에 문질렀을 때 굉장히 순한 느낌, 부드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제품의 설명처럼 정말 얼굴이 당기거나 수분이 부족한다던가 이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어요. 물론 세안 후에 따로 보습을 챙겨주지 않으시면은 당김을 느끼실 수는 있지만 타 클렌징 폼이나 클렌징 젤처럼 세안 후에 얼굴이 뽀득뽀득 거리면서 건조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이 클렌저는 2차 클렌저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차는 클렌징 오일이라던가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따로 지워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굉장히 순한 화장품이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지우는 건 조금 무리가 아닐까 싶네요. 하지만 2차 클렌징 용도로는 굉장히 적합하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제품의 리뷰도 하지만 어쨌든 우리도 소비자잖아요. 가격. 현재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2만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는 협찬을 받아서 무료로 사용을 해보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2만원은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다. 왜냐면 요즘 가성비라고 해서 1만원대의 클렌징폼, 심지어는 1,000원대의 클렌징폼도 많기 때문에 극강의 가성비를 추구하는 저 같은 소비자한테는 조금 아쉽다. 예. 하지만 여기서 big news time, 23일부터 27일까지 공식 홈페이지에서 1+1 이벤트 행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정도 클렌징 폼이 1만원대라면은 저는 충분히 구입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에는 동키 세럼입니다. 이 제품의 아주 큰 특징이 당나귀 우유가 65% 정도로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당나귀 우유 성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당나귀 우유가 사람의 모유와 구성 성분 pH 농도가 비슷해서 거부 반응이 적고 물보다 흡수되는 속도가 빨라서 효과적으로 영양 성분을 전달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히알루론산, 각종 비타민, 필수 지방산과 오메가6, 그리고 천연 펩타이드 성분까지 <gasps> 들어있다고 합니다만은 저는 이런 거 모르니까 패스하기 전에 이건 저의 얕은 지식인데요. 이 필수 지방산이 피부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특히 건강한 피부에는 말이죠. 제품 소개는 이 정도 했으니까 바로 솔직한 후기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뭔가 좀 약간 점성이 있는 우유 같은 느낌? 제형이에요. 굉장히 묽은 로션의 느낌이 나는데 이 친구는 어느 정도의 보습감도 있어요. 저번에 리뷰했던 세럼이 좀 수분 위주의 세럼이었다면 이 제품은 수분과 유분이 적절히 섞여 있어서 보습감도 같이 챙겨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건강한 피부에는 이 기름, 유분 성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의 피부는 물보다는 기름에 더 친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 퐁당 대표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면은 이걸 하나만 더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한 두세 통 쓰고 나서 좀 더 좋은 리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근데요, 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제품은 정말 완벽했으나 이 스포이드가 저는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옛날 방식처럼 이렇게 눌러서 쫙 짜서 성분을 들어 올리는 그런 타입인데 이게 엄청 좋고 편하지는 않더라고요. 전에 이 제품의 스포이드가 좀 저한테는 혁신이라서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스포이드의 성능이 조금 아쉽다. 그리고 가격이 가장 중요하죠. 현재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는 45,000원입니다. 솔직하게 말하자면 제품은 너무 좋으나 가격대가 45,000원이라면은 솔직히 부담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 가격이면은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해 볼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이기 때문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비싼 화장품을 조금씩 바르는 것보다 가성비 괜찮은 화장품을 듬뿍듬뿍 바르는 걸 더 선호하고 좋아한다고요. 그런데 23일부터 27일까지의 1+1 이벤트 기간에 구입을 하신다면은 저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병당 2만원대 초반이고 30ml도 아니고 50ml가 2만원대 초반이면 이건 엄청난 가성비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을 굉장히 만족해서 지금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1+1 이벤트 행사 때 퐁당 화장품 대표님이 화장품을 하나도 보내주시지 않는다면 하나 쟁여놓고 사용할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돈은 없지만 생각 정도는 하고 있어요. 예, 그 정도로 마음에 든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퐁당 화장품의 버블 클렌저와 이렇게 동키 세럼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퐁당 화장품에 대한 영상 링크는 이렇게 게시글에 남겨놓을게요. 그런데 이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신다고 해서 절대 저한테 이윤이나 이득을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를 보시고 무작정 구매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를 따져보아서 현명한 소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을 요약하자면은 정말 솔직하게 제품 자체는 정말 만족스럽고 좋다. 특히 이 동키세럼 같은 경우는 우리 퐁당 화장품 대표님께서 하나를 더 보내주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정가를 주고 구매하기에는 조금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 그러나 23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되는 1+1 행사 기간을 이용하신다면 가성비 제품으로도 훌륭한 제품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25살 뷰티 유튜버 양태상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의 엔딩 멘트죠. 대표님, 이거 하나만 더 보내주시면 안 돼요?